아, 지금 저한테 최고 기록입니다. 이, 삼 타를 피하고 때릴게요. 일단 이 타 피하고 때리는 걸로 해볼게요. 아, 근데 진짜 최고 기록입니다. 와, 최고 기록이에요. 와, 최고 기록. 피하고. 아, 이거 사거리 안 된다. 어, 다네. 근데 제가 약간 대검으로 잡고 싶어가지고 다른 직검 들다는 것도 아, 대검으로 진짜 너무 잡고 싶었어요. 얘를. 아, 이거 달려야 된다. 좋아요. 그런 다음에 큰 거 한 방. 스태미나는 없죠. 난감하죠. 지금 큰 거 한 방. 나 진짜 얘 잡고 잘래. 나 내일 출-, 내일 출근 제발 즐겁게 하고 싶다. 아, 아, 안 돼. 아, 타임 못 맞춘 거고. 아, 이거. 아, 달려오는 거 한 방 되나? 아, 아이고. 아, 재미없어졌어요? 아, 큰 거 한 방. 우와, 아, 잠깐만. 아, 이걸 못 맞추네. 아, 달려온다. 좋아요. 한 방. 이게 한 방 때린 게 다른 거 두세, 두세 방 때리는 느낌이어가지고, 아, 게일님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. 아, 이거 피해야 된다. 아, 좋아요. 와, 와. 게, 게일도 파악했어요, 지금. 어, 좋아요. 어, 이건 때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여러분, 아, 진짜 많이 늘었습니다. 이거, 아, 큰 강공격이 이렇게까지 되는지 몰랐어요. 아, 쟤는 강공격 타이밍이 안 되겠구나. 차지하는 거. 근데 딱 두 타이밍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와. 아. 와, 좋아요. 저거 같은 경우에는 사월 너무 넓고 망토 때문에 딜하기 너무 힘들어요. 이때, 아, 때릴, 때릴 수 있는데, 아이고, 아프다. 삼 타거든요. 베스트. 피하고. 아, 이거 이 타네. 아, 이건 이 타인지 몰랐다. 이건 일 타.
던, 던지고, 그 다음에 얘가, 아, 아, crossbow, 아, 이거 때리면 경직인데. 아, crossbow도 그냥 피할게요. 아, 위험하다. 아까 평소에는 피하고요. 아이고, 사거리 안 된다. 가까이 붙어서, 가까이 붙을 때가 딜하기 편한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피하, 피하고, 그냥 몇 대, 어차피 이거 몇 대 맞으면 별로 안 아프거든요. 아. 근데 다른 분들은 이거 삼 페가 더 쉽다고 하시지 않았나요, 원래? 아, 잠깐만. 나, 나 삼 페이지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. 아이고. 아이고, 피하고요. 한 번 더 피하면 됩니다. 그때 한 대 때릴 수 있어요. 아, 어, 뭐야. 왜 이렇게 빠르지? 아, 좋아요. crossbow 피해주고. 그리고, 아, 뭐야, 왜 일로 오지? 절로 갔잖아. 아, 오십니다. 네, 때려주고요, 한 대. 아, 망치, 망토 싸대기 아픕니다. 삼 페가 더 쉬워요. 근데 저는 왜 삼 페가 더 어렵죠? 삼 페를 많이 못 봐서 그런 건지. 어, 바닥 깔린 거 봐. 아, 둘, 삼 타 때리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대, 하나, 둘, 아, 아, 셋! 아! 찌르기에만 안쪽 파고 들어가서요. 아, 네, 왜, 아. 아, 아카이시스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다시 갈게요. 아, 아깝다. 부르지 말고 좀 빨리 이동해서 강공차지요. 한번 해볼게요. 일타째기는 오른쪽 방향으로 피함. 그, 그 뒤쪽으로 피함. 아, 그, 그거, 안, 그거 외워지나요? 아, 어떡해. 일단, 아, 아이고. 피하고. 좋아요. 차지. 피하고. 좋아요. 다시. 뿅.
아, 날라는 사람들 뒤로만 피해도 알아서 나한테 옴. 삼 타 공격. 아, 그, 그 뭐지? 그 공중회전에서 때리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제일, 그게 삼, 그게 말, 방금 말씀하신 거죠. 공중제비에서 오는 거요. 공중제비하면서 crossbow 날리면서 이제 칼로 내려 찍는 거요. 그게 제일 아프거든요. 그때 많이 맞아요. 삼 페이지 갔을 때 그걸 제일 많이 맞는 것 같아요. 되려나? 아, 안 됐다. 피하고요. 아, 맞아요. 그럼 뒤쪽으로만 가서 그 다음에 일반, 아, 아, 왜 사거리 왜 이렇게 길지? 일반 공격으로만 할게요. 이거 평타를 때리죠. 강, 강 다 안 들어가니까. 좋아요. 그러면 그 뒤쪽으로만 돌겠습니다. 그때는. 달릴게요. 저 진짜 이번에 제발 좀 얘 그만 만나고 싶어요. 아, 진짜 지겨워. 좋아요. 아! 아, 이런. 이번엔 좀 맞았어요. 그래도 이 페이지. 아, 그래도 이 페이지. S 열 개 달라붙어서 피하고요. 아, 이거는, 아, 망토가 맞죠? 아, crossbow. 아, 이건, 이건 뒤에서 때리면 됩니다. 아, 이거는 좀 힘든데 때렸는데 되고. 스태미나 없어요. 스태미나 없어서 강강수월래, 강강수월래 삼 타니까 안 돼. 일단 돌아가서 S 한 대 먹고, 틈탈 주의하니까 crossbow. 아, 이거 맞았다. 어, 안 맞았네? 아이고. 어? 망토 싸대기. 아, 아, 잠깐. 아, 잘못 들었다. 아, 어떡해. 너무 아픈데? 아. 좋아요. 오른쪽. 무조건 얘 붙어서. 아, 잠깐만. 어, 다행이다. 아, 경직. 자, 찌르는 게 무조건 때릴 수 있고. 근데 사실 찌르는 모션하고 약간 좀 헷갈려요, 얘가. 제가 눈이 안, 아, 이거 맞았다. 어. 아, 아, 제발 crossbow. 그렇지. 아, 이득, 이득. 이러면 괜찮아요. 때릴 수 있고. 다시 한 대 때릴 수 있고요. 아, 피하고. 아, 이거 피하고. 아, 어, 들어오는 거 아니었나? 때리고. 때리고. 이게 삼 페이지 나옵니다.
S 여섯 개. 버퍼링 없이 잘 돼요. 아, 다행입니다. 자, 제가 송출 욕심을 너무 많이 냈나봐요. 저는 정보가 사실 별로 없어서 저 혼자 하다 보니까 주변에 방송하는 분들도 없고, 그래서 제가 사실 도움을 얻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. 그래서 한 번 돌면 그 다음에 공격. 아, 한 번 더 올렸어요, 실수로. 아, 좋아요. 피했으면 다행히. 어, 좋아하고. 어, 좋아요. 삼 타니까 이제 한 대 때릴 수 있죠. 깡통님 말대로. 그렇지. 와, 이거 이제 피한다. 이걸 이제 피한다. 피하고요. 피하고요. 아, 피하면 됩니다. 와, 근데 이게 솔직히 글로 할 때 별로 이게 안 와닿거든요? 안 와닿긴 한데, 어, 뭐야? 잠깐만. 아, 제발. S 먹을 시간만, 형. 좋아요. 하나, 둘. 어, 얘 이 타네, 이번엔. 아이고. 아, 망토. 아, 아, 이걸 피한다. 망토. 아, 이거 삼 타. 좋아요. 아, 삼 타. 무조건 삼 타만 기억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어? 하나, 둘. 왜 둘이야? 하나, 둘. 다시, 어, 온다. 하나, 넷, 돌아서 하나. 다시 또, 어? 다시 또 돌아서 하나. 그렇죠? 때렸고요. 피하고, 하나, 다시 하나. 좋아요. 아, 좀 흥분된, 흥분됐는데요. 둘. 공중찍기 이 타 끝이에요. 나 혹시 모르니까 끔살 방지용 웨스트. 아, 석공? 아, 석공이 그게 삼 타예요. 아, 근데 이게 진짜 뭔가 어려워요. 둘, 이거 이 타죠? 아, 이거 이 타 아닌가요? 아, 이게 삼 타. 아, 아, 이런. 일단 그냥 삼 타로 보는 게 가장 무난할 것 같습니다. 그냥 삼 타로 볼게요. 아직은 위험하기 때문에. 기능님 이기라고요? 둘. 이게, 아! 아이스 먹다가 지금 막혔어요, 뒤에. 아, 둘. 이게 이 타죠. 하나, 둘. 아, 석궁 이거 삼 타다. 삼 타, 나이스. 삼 타. 석궁 쓰면 삼 타, 석궁 쓰면 삼 타, 석궁 쓰면 삼 타. 찌르기가 굉장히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어, 좋아요. 둘, 이거 이 타. 오, 이제 알겠다. 이 타, 삼 타 알았, 알았습니다. 이거 피하고, 아, 맞습니다. 아. 그 다음에 찌르기. 레스트. 하나, 둘, 이거 이 타. 석궁만 기다릴게요. 하나, 둘, 어, 온다. 속공이다, 이거. 하나, 둘, 어, 삼 타 아닌가? 어, 좋아요. 이 벼락만 지금 바닥에 깔렸거든요. 하나, 둘, 셋. 이거 찌르기다. 때, 때릴 수 있어요. 아, 아이고. 아, 속공. 이거 삼 타고요. 좋아요. 하나. 아, 속공 삼 타다. 아, 좋아요. 저 에스 하나 남았습니다, 저는. 아, 잠깐만. 아, 다행이다. 아, 때리고요. 아, 저, 저 지금 시-, 심장 떨려요, 여러분. 아, 아, 아. 아이고. 아이고, 이거 이 타. 좋아요. 이제 이 타인지 알았죠? 하나, 둘. 아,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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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가, 이거, 망자, 이거, 망령 부르는 거. 귀신들 나오죠, 귀신들. 아, 아, 저기 벼락 많으니까 절로 안 갈게요. 아, 이거 위험합니다. 아, 이 타. 다시 달려오는 거. 삼 타. 이 타 공중찍기 때려도 되는데, 제가 사실 눈이 안 좋아서 이게 속공을 쏘는 건지 안 쏘는 건지 잘 안 보여요. 이게 이 타죠. 때립니다. 아이고. 아, 제발. 이게 삼 타? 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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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아, 감사합니다. 와, 시, 실제로 이거 아니라니 오 일차 이제 가는 중이었는데, 와, 와, 저 내일 다섯 시 반 출근인데 잡았습니다. 아, 지금 손 떨려. 와. 아, 근데 진짜 삼 일차까지는 괜찮았는데요. 아, 캉통님, 아, 천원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어요. 이제 더 오래 잡을 미디르가 남았네요.
미디르가 더 어렵다고요? 아, 진짜 했습니다. 아니, 아니 이게, 아, 진짜 피하는 게 힘들어서 맞다이, 아, 하려고 했는데, 와, 와, 드디어 잡았어요. 드디어 잡았습니다. 와, 어, 와, 심장 떨렸어요. 순간. 지금 손이 약간 지난 것 같아요. 이거 화토불 없네요. 아, 지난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원반 챙겨자, 원반. 와, 지난 것 같습니다. 화토불 있다. 미디르는 머리만 때리면 되죠. 일단 세이브하고, 이쪽 왼쪽인가요? 원반이 있는데.
와, 흥분해서 패드 던질 뻔했어요. 미드르는 레이저 두 번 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리고 방송 조금 봤거든요. 근데 게일은 어, 발리시는 방송 봤어요. 일 페이지에서. 와. 아, 게일은 점점 어려워져요? 어? 이쪽에 원반 있다 그러는데. 와, 드디어 잡았습니다, 여러분. 아, 그리고, 아, 지금 이벤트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원반 찾으면서. 잠시만요. 제가 오늘 캡처보드 여러분 고쳐